이솝 우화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 네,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에게 성실함의 소중함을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 바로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GA 즐거운 여름날. 여름은 해가 길고 따뜻하며 먹을 것이 풍족한 계절이지요. 숲속의 베짱이는 하루 종일 나무 그늘에 앉아 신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베짱이, 랄랄라, 노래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어. 맛있는 풀도 많고 햇볕도 따뜻하고, 아, 좋다. 베짱이는 커다란 ip사귀 아래에 앉아 바이올린을 켜고 춤을 추며 즐겁게 여름을 보냈습니다. 일하는 개미들. 하지만 숲속의 개미들은 달랐습니다. 베짱이의 노랫소리가 들리든 말든 개미들은 쉴 새 없이 움직였어요. 그들은 작은 몸으로도 무거운 곡식 알갱이나 빵 부스러기를 운반하며 땅속 집으로 열심히 나르고 또 날랐습니다. 이마에는 땀이 송골송골 맺혔지만 개미들은 묵묵히 일했어요. 개미 영차 영차, 더 추워지기 전에 부지런히 모아야 해. 베짱이는 그런 개미들을 보며 놀리듯 말했습니다. 베짱이, 개미들아, 이 좋은 날에 왜 그렇게 고생하니? 나와 함께 노래하고 쉬자. 여름은 즐기라고 있는 거잖아. 하지만 개미들은 베짱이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개미들은 곧 다가올 길고 추운 겨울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개미, 베짱아, 우리는 겨울 식량을 모으는 중이야. 지금 놀기만 하면 겨울에 후회하게 될 거야. 베짱이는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베짱이, 후, 겨울은 아직 멀었어. 걱정은 나중에 해도 돼. 베짱이는 개미들의 경고를 무시하고 다시 노래와 연주를 계속했습니다. DLY 추위가 닥치다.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고 어느덧 쌀쌀한 가을이 지나고 눈보라가 몰아치는 추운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세상이 온통 하얀 눈으로 덮이고 풀과 나무 잎은 모두 시들어 버렸습니다. 이제 먹을 것이 하나도 없게 되었지요. 베짱이는 추위에 떨며 배가 고파지기 시작했습니다. 집은 낡고 추웠고 남은 음식은 하나도 없었지요. 베짱이는 후회했습니다. 베짱이, 아이고, 배고프고 추워 죽겠네. 여름에 실컷 놀기만 했더니 이제 어쩌지? 개미의 따뜻한 집. 결국 베짱이는 용기를 내어 여름 내내 열심히 일했던 개미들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개미들의 집은 땅속 깊은 곳에 있어 따뜻했고 창고에는 여름 내내 모아둔 식량이 가득했습니다. 개미들은 따뜻하고 풍요로운 겨울을 보내고 있었지요. 베짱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문을 두드렸습니다. 베짱이, 똑똑. 개미들아, 나 베짱이야. 너무 배가 고프고 추워서 그러는데 곡식 한 톨만 빌려줄 수 있겠니? 봄이 되면 꼭 갚을게. 개미는 문을 열고 베짱이를 보더니 싸늘하게 말했습니다. 개미, 베짱아, 너는 따뜻한 여름에 뭘 했니? 우리는 그때 열심히 일했지. 너는 그때 내내 노래만 불렀잖아. 베짱이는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베짱이, 네, 제가 너무 어리석었어요. 개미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개미, 좋아. 딱 한 번만 도와줄게. 하지만 이것을 잊지 마. 미래를 위해 현재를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꼭 깨달아야 해. 개미들은 베짱이에게 당장 먹을 수 있는 약간의 음식을 나누어 주며 따뜻한 곳에서 쉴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베짱이는 개미들의 따뜻한 마음에 진심으로 감사했고 다시는 게으름을 피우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야기의 교훈. 우리 친구들, 이 이야기를 통해 미리 준비하고 부지런히 노력하는 사람만이 다가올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모두 베짱이처럼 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개미처럼 성실하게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도록 해요.